오케이, nice. 그렇지, 끝까지.
넘어가지 마, 일어서.
끝까지.
야, 넘어가지 마.
계속해. 지금 넘길 수 있다. 자, 그립, 그립.
야, 넘어간다. 다시 일어나.
올라가.
야, 일어나야 돼.
Back, back.
Nice, 윤호야.
Mount 타, mount 타. 자, 그립. 서준아, 그립 먼저 잡자. 그립 먼저 잡아야 돼.
좌우로 벌리고 조금만 잡아.
서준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천천히 해.
야, 어느 하나로
어그로 이기고 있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도 돼. 그립 먼저 잡아. 무리하지 마. 그립 먼저, 그렇지. 그립 먼저 잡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Close 잠궈놔. Close 잠궈놔. 상대가 급해. 이기고 있다. 서준아, 다리 잠궈놓고 submission만 시도해. Sweep하지 말고. 이기고 있다. 그렇지. 상대 팔 컨트롤. 상대 팔 풀지 마. 풀지 마. Close 묶어. 서준아, close 물어. Close 물어. 그렇지. Close 물고 팔 컨트롤 해주고. 자, high guard 올라간다. High guard. 자, 컨트롤해. 다리 위로. Close 위로 잡아. 어깨. 그렇지. 어깨 딱 잠궈놔. 1분 남았다. 이기고 있다. 야, sweep하지 마. Sweep하지 마. 잠깐 high guard 물어. 서준아, high guard 물어. High guard. 그렇지. 당겨. 당겨. 자, 다시 그립. 다시 그립 세팅하고. 세팅하고.
넘어가자. 다 넘어가지 말고.
자, close 풀지 마. Close 묶거나. 자, 이기고 있어. 서준아, 천천히 해도 돼. 자, 상대가 급하다. 자, 다시 그립 세팅하고 high guard 물자. 그렇지. 손끝 잡아주고. 자, 다리 올릴 준비해. 손끝, 그렇지. High guard 더 높게 잡아. 더, 더, 더.
엄마 들어올 수도 있어. 조심해.
더 높게 잡아. 자, 30초 남았다. 야, 나 close 풀면 안 돼. Close 묶어놔, 묶어놔. 그렇지.
30초 남았다. 진짜 뭐라도 해야 돼.
그렇지. 자, 오케이. 그렇지. Choke 시도 좋다. Choke 시도. Close 풀지 말고. 그렇지. 다리.
상대 무릎 잡고 넘어가.
자, 15초. 이제 버텨. 아무것도 하지 마. 서준아. 버텨, 버텨.
10초 남았어.
아무것도 하지 마. Close 풀지 마. 자, 7초. 5초. Close 풀지 마. 딱 버텨.